해, 해. 지금이야.
지금? 준비된 거야?
됐어, 됐어.
준비된 거야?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뭐 의류를 하나 사려고 해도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있잖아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또 핸드폰 하나를 사려고 해도 성지를 찾아다니잖아요. 핸드폰을 어디서 저렴하게 구매할까, 이런 성지를 찾는단 말이에요. 오늘부터요, 킹카에서요, 중고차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자, 의류로 따지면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자, 킹카 특가로 오늘부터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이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우리 형님 누님들도 힘들고 저희 중고차 시장도 매우 힘듭니다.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킹카에서도 저렴하게 오늘부터 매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넘버 투님!
자, 넘버 투!
자, 넘버 쓰리님! 넘버 포! 넘, 넘버 쓰리라니까요.
오.
쓰리야?
예, 그냥 뭐 일단 하시, 그냥 하시고.
넘버 쓰리.
어.
자, 오늘부터요, 중고차를요, 허벌나게
형이잖아요.
징하게 억수로? 졸라 재미없네. 자, 오늘부터요, 허벌나게 징하게 억수로 팔랑게요. 지켜봐 주세요. 자, 오늘부터 중고차 프라이데이가 시작됩니다. 함께 가시죠.
이야, 차량 조용하다. 와, 옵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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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이. 이 팀장님 이 차 풀옵션이죠. <laughs>
<laughs> 어, 너무 세게 부르지 마. 어, 귀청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와, 이 차량 그냥 빠진 옵션이 없다. 그냥 버튼이 꽉 차 있는데.
그러니까요.
아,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옵션 맛집 같아.
아,
자, 우리 형님들 요새 가장 좋아하는 옵션이 뭔지 알아?
옵션 맞지?
자, 요거, 요거, 요, 요 버튼 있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
오, 드라이브 와이즈.
그렇지. Adaptive cruise control에 또 앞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돼 있고, 야, 그냥 옵션이 꽉 차 있다.
오, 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 오늘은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아진 정비 용이성 좋은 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와, 진짜 옵션 너무나 빵빵한 차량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오, 왜 뒤로 가!
어, 앞에 가면 낭떠러지야. <laughs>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에서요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아진 케이 세븐 프리미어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육 기통 엔진을 가진 실키함과 정숙성을 느낄 수 있는 자, 삼 점 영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무려 추가 옵션이 이백칠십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이면 최상위 트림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백칠십만 원의 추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유디 팩, 그리고 컴포트 패키지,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와우, 옵션 빵빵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케이 세븐 프리미어 차량이요, 더 뉴 그랜저 차량하고 비교를 했을 때 와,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같은 동급으로 봤을 때 시세 대비 자, 이백만 원 정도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가격 오픈까지 꼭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깨끗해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자, 후드 부분이잖아요. 와우, 본닛 부분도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광빨도 살아 있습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반대쪽 헤드램프도요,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시인성이 가장 좋잖아요. 그래서 엘이디 헤드램프를 엄청 선호하시더라고요. 이제 나이 먹으면 잘 안 보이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시인성 좋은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또 우리 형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옵션, 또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그리고 긴급 제동까지, 와우, 장거리 주행하실 때 필수템. 자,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앞쪽으로 전방 센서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에서요, 큰 흠집 없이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자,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그냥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요, 오, 너무 좋은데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휠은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모서리 부분에만 약간의 주차흠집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도요, 와우, 깔끔한데요. 자, 쿼터까지요, 외판 상태요, 하부도요, 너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 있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이런 흠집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관리하시기가 편하고요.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너무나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이십 년형 케이 세븐 프리미어 차량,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상태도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케이 세븐, 자, 삼 점 영 육 기통 엔진을 가진, 자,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자, 시그니처 등급이고요. 옵션까지도 빵빵한 차량입니다. 자, 후면부 범퍼 하단 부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이 차량 보시면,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도요, 오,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트렁크 공간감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휀다 부분도요, 그냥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깔끔한데 약간의 그냥 주차 흠집 몇 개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쪽도요, 와우, 뒷도어 쪽도요, 쿼터까지요, 따봉. 와우, 진짜로 와, 이렇게 문콕이 없을 수가 있어요? 다시 봐도요, 문콕도 하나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전차주님 뭐 개인 주차장이 있으셨거나 아니면 주차하실 때 아파트 주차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문콕 당하기가 일수인데, 와우, 정말로 아파트에 사셨다면 저기 모서리 쪽에다가 짱 박아 놓으셨겠죠. 그만큼 와, 문콕 안 당하시려고 노력을 해주신 게 보여지는 차량이고요. 외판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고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다는 아닙니다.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어우, 좀 흠집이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려 볼게요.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영원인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장기 렌트 이력 있다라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장 보여드려 볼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차량이고요. 엔진 사운드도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도 정숙한 차량이고요. 하체 잡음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요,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고 실내 상태 어떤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케이 세븐 프리미어 차량, 와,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이 열은요 너무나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퀼팅이 들어간 나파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뭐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그니처 등급 최상위 트림답게 천장도 스웨이드로 고급스럽게, 오, 인테리어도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밑에 쪽에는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대형 세단답게 이렇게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도어 쪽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armrest 공간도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앞쪽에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자, armrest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스키스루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뭐 공간감은 아주 끝장나죠. 자, 공간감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우드와 또 나파 가죽 퀼팅이 들어가 있죠. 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입니다. 자, 윈도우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로 넘어가 볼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크랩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드라이빙 하시면서 고품격 음악 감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쪽 시트 상태, 어우, 퀼팅이 들어가 있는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케이 세븐이라는 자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허벅지 받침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그리고 차체 자세 장치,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그리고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는 거 보여주고 있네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자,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이 너무 매너남이라서 이거 walk-in device 들어가 있는 거 워낙 챙기시더라고요. 또 이제 walk-in device 들어가 있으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뭐 이제 아내분이라든지 아니면 자녀분들, 그리고 여자친구분이 딱 옆좌석에 탑승했을 때 거의 운전할 때 보면 태반이 졸잖아요. 그죠? 그러면 살포시 이렇게 제껴주는 거죠. 이렇게 매너, 매너 모드. 아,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면 됩니다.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상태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스웨이드, 오, 고품격. <laughs> 자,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또 앞쪽에 쫙 보시게 되면 운전하실 때 제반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도 다 추가 옵션입니다. 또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이만 삼천이백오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오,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으로 auto light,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하실 때 재밌게 운전하실 수 있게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쉽게 말해서 반자율 주행 적용되어 있고요. 자, 차선 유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그리고 앞차가 정차했을 땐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땐 같이 출발해주고, 자, 긴급 제동도 들어가 있습니다. 장거리 주행하실 때 우리 형님들이 너무나도 선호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거 들어가 있다는 거 강조드렸고요. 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유보 적용되어 있고요. 유보 적용되어 있으면 또 좋은 점이 있죠. 자, 매번 같은 말이지만 새롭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유보 이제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차량 탑승 전에 시동 걸어 놓고 공조장치 조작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 가지고 이제 유보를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형님들보다 누님들이 선호하는 옵션, 자, 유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빌트인 캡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채널 블랙박스도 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터치감도 아주 좋습니다. 폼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요새는 티맵이라든지 카카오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아 카페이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빌트인 캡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이랑 히터는 저희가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공기청정 모드 가능합니다. 또 실내에서 이거 또 켜놓고 다니셔야죠. 요새 미세먼지 많으니까요. 공기청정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이게 공기청정기 잘못 사용하시면 뭐냐면은 실내에서 뭐 방구 끼든지 뭐 실내 공기가 안 좋아졌다 그러면 창문이 자동으로 쭉 내려가요. 근데 고장난 거 아닙니다. 공기청정기 키면 자동으로 내려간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충전 단자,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기어봉, 전자식 기어봉 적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 쪽 열선 통풍, 그리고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자, 다이얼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 그리고 전자 parking auto hold, 그리고 이건 빌트인 캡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어 커튼 적용되어 있고요. 리어 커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컵홀더 안에는 짜자잔 짜자잔 어? 키를 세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와, 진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도 많은데 이 차량 전차주님께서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카드키 포함 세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암레스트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포트, 이거 이제 빌트인 캡 그 저장하는 유에스비 들어가 있고요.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옵션 너무 빵빵하고요. 차 상태도 너무 정숙해요. 진짜 핸들 떨림 하나도 없고요. 현재 시동을 켜놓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시동이 꺼져 있는지 켜져 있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정숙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와, 그러면 이제 나가서 <laughs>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육 기통 엔진의 실키함을 느낄 수 있는 케이 세븐 프리미어 차량이었고요. 남자는 육 기통 이라고 하시는 형님들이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옵션 빵빵하고요. 와, 차 상태 끝내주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이천이십 년 칠월에 출고된 기아의 케이 세븐 프리미어 삼 점 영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에이치유디, 컴포트 패키지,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이백칠십만 원의 추가 옵션이 장착돼 있는, 자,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케이 세븐 프리미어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천팔백사십구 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더 뉴 그랜저 아이지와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어, 가성비 좋다라고 느끼실 차량이고요. 옆에 있는 케이 세븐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운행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